주임님 어디 가요?
아, 저 여기 혼나러 가요.
왜 혼나요?
아, 있어요. 입니다. <laughs> 안녕하십니까. 저는 이번에 면접을 지원한 이보연입니다.
어떤 일로?
제가 이번에 올해 연말정산이 시작됐잖아요.
네.
전문가님께 맡겨보고 싶어서 찾아뵙습니다.
네. 본인 한번 둘러보긴 하셨나요?
어, 네, 눈으로 이렇게
아, 보셨어요? 급여부터 보시면은 2019년에 3,595만 원 적지 않게 받으셨네요.
좀 받는 사람입니다.
네, 나이 고려해보시면은 능력이 있으신가 봐요, 개인적으로.
네, 굉장히 능력이 있는.
이분 지금 다 어디 있어요?
네. 혹시 이거 첫 장 보면은 그래도 전반적인 것도 요약이 되어 있는데 2월에 한 얼마 정도 뭐 환급을 받는다든지 아니면 추징을 당하는지 알고 계세요? 이거 보시면?
사실은 이 앞장이 요약되어 있다는 걸 지금 처음 알았습니다.
네. 아, 지금 처음 하셨어요?
네, 네.
아, 그렇구나. 보시면 요즘에 사실 홈택스가 잘 되어 있어요. 회사에서 안내 지침 같은 것도 상세히 설명을 해주다 보니까 사람들이 홈택스에서 많이 이용하는데 원천징수에서 거기 맨 밑에 보시면은 결정세액이라고 나와 있어요. 보이시나요?
네, 72만 원을 낸 것 같습니다, 제가.
얼마 정도 내셨죠? 낸 건 아니고 실제로 2019년 동안 이보현 씨가 소득공제 받으시고 실제로 이제 내셔야 되는 세금이 72만 원이었던 거예요.
미리 회사에서 이제 근로소득세를 조금 떼고 이제 받으신 건데 그게 이제 1년간 합산을 했을 때 107만 원 정도 나는 거예요.
어, 굉장히 많이 때가 네요.
맞아요, 맞아요. 네.
양아치시네요.
양식 <laughs> 납부하셔야 될 72만 원보다 많이 떼갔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정산 돼가지고 올해 2월 달에 이제 35만 8천 원을 돌려받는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네.
그럼 앞에 여기 마이너스가 제가 돌려받는다는 얘기인 거군요.
맞아요, 맞아요. 네, 맞습니다.
아, 네.
반대로 어떤 분들은 결정세액이 뭐 150만 원 이렇게 나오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런 분들 같으면 어떻게 될까요?
많이 버는 사람인가요?
그쵸. <laughs>
질문의 요지를 이해를 못했습니다.
100만 원의 세금을 미리 떼어갔는데 이제 1년치를 계산해 보니까 세금이 150만 원이었대요.
네. 아, 그럼 제가 50만 원을 내야 되는 거죠.
그러면 아, 네, 맞습니다.
아,
<laughs>
네,
네.
저기 저 보고 서 계세요.
네.
구독, 좋아요.
그리고 이제 소득세, 지방소득세 있잖아요.
네.
지방소득세는 소득세의 10%라고 보시면 되고, 총 소득세와 지방소득세를 합쳐서 받거나 이제 또 이렇게 합쳐서 이제 떼간다라고 봐주시면 되세요.
일단 어쨌든 첫 번째 장이 본인의 연말 총 1년치 내역을 정리해 놓은 표라고 보시면 되고, 네.
두 번째 장의 첫 번째 총급여는 이제 앞에서 받으신 급여, 상여, 인정상여 등등등을 더한 총 금액이 총 급여이고요.
네, 근데 이제 먼저 말씀을 좀 드릴 게 우리가 이제 헷갈려 하시는 부분이 소득공제랑 세액공제랑은 좀 약간 차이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공제라는 거는 어쨌든 빼준다는 의미인데 소득공제라는 거는 소득을 더 적게 봐준다라는 얘기예요. 세액공제랑 차이는 세금이 다 계산된 다음에 그 세금 액수에서 빼준다라는 의미거든요. 그래서 그런 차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 이제 월급 받으면서 좀 억울하다고 많이 생각하시잖아요. 그 국민연금도 떼가고 건강보험도 떼가고 근데 또 오른다고 하고 사실 억울하다고 생각을 하시는 부분이 많은데 근데 그 부분은 그래서 소득을 안 본 걸로 봐줘요.
맞아요.
그래서 소득공제를 해준다라는 의미고요. 그리고 또 하나 소득공제 받을 수 있는 거는 우리 이보현 씨는 어디 살고 계시나요?
부모님, 가족들이랑 살고 있어요?
가족들이랑 같이 살고 있습니다. 예.
아.
자가신가요?
네.
<laughs> 자가실이래요.
제 건 아니지만 <laughs>
자가실이래요. 네.
여기서 뭘 설명드리려고 하냐면 여기 주택임차 차입금 원리금 상환액이라는 게 있는데 이게 전세자금 대출을 받았을 때 그거를 상환하는 금액에 대해서 소득공제 해주겠다라는 부분이에요.
제3금융권 대출도 다 해당되는 건가요?
지금 전세자금 대출은 없으시잖아요. 예, 없지만 이제 다른 분들은 있으신 분들한테 좀 얘기 드리면은 전세자금 대출을 사람들이 그냥 일반적으로 받으면은 은행에 가서 전세자금 대출을 받아요. 그런 경우는 여기 잘 알아서 잘 잡힙니다.
어,
반면에 뭐 직장이 조금 좋으신 분이거나 아니면 회사 복지 차원에서 사내 대출이 있는 경우가 있어요.
맞아요.
혹은 마이너스 통장을 쓰고 계신 분들이 있거든요. 그분들이 전세자금 대출 받으면은 번거로워요. 마이너스 통장이나 그리고 회사 사내 대출로 돈을 받아서 그 돈으로 전세자금을 내는 거예요. 예, 그렇게 되면은 똑같은 전세자금을 냈지만 거기에 대해서는 공제가 안 된다는 거예요.
아,
주택자금이랑 그리고 아래 주택마련 저축소득공제라고 있어요. 이 두 개를 합쳐서 연 300만 원 40% 한도로 소득공제가 된다라는 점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청약을 제가 하고 있는데 그거는 잡히지 않는 건가요? 네, 월 2만 원씩 넣는데 이게 안 잡혀 있어서 여쭤본 겁니다.
네, 네. 왜 안 잡혀 있을 것 같아요?
너무 적어서?
<laughs>
적어도 잡힐 분은 잡히고요.
네. 네.
네.
조건이 두 가지 있어요. 조건이 무주택 세대주인데 본인은 무주택이지만 세대주가 아니잖아요. 세대원이기 때문에 안 되고요.
네.
그리고 두 번째 조건이 연봉이 총 급여가 7천만 원 이하셔야 돼요.
조건이 하나가 더 있는데요. 무주택 세대주인데 7천만 원도 안 되는데 청약저축 내고 있는데 공제 못 받으신 분들이 있어요. 왜냐하면 그거는 이제 은행에서 그게 안 잡힌 거거든요. 은행에 가시면 주민등록등본을 떼서 가시면 무주택 확인서라는 걸 쓸 수가 있어요. 그걸 쓰면 이제 공제가 잡히게 되고요. 혹시나 내가 나 몇 년 전부터 공제 그래서 못 받았는데 라고 하시면 5년 이내 것들은 경정 청구하면 다시 받으실 수가 있어요.
오.
처음보다 많이 다소곳해지셨네요.
네, 좀,
네.
좀 어렵죠?
네, 좀 숙연해졌습니다. 제 영수증 앞에.
그래도 되게 잘하고 계신 거 있어요. 저는 이거 보고 좀 칭찬해드리고 싶었던 게, 보시면은 이제 소득공제 왼쪽 사이드 보면은 이제 신용카드 등 사용액이라고 있어요. 172만 원 정도 잡혀 있는 거. 이거 어떤 기준으로 혹시 잡혔을 것 같아요?
많이 써서?
많이 써서?
맞습니다. <laughs>
제가 혹시 너무 단달인가요, 면접관님?
이거 본인 거 아니죠?
아니에요, 아니에요. 네. 네.
왜?
아니,
왜냐면 이렇게 신용카드 이렇게 안 썼을 리가 없어요.
저는 쫄보여서 많이 쓴다고 해도 적겠습니다.
본인 총 급여의 25% 초과한 거부터 이제 카운팅이 되기 시작해요. 저는 한 170만 원 이 정도 공제받을 정도만 쓰셨으면은 지출 관리 나름대로 되게 잘 하고 있는 것 같으세요.
구독, 좋아요.
그래서 지금까지는 소득공제에 대해 알아봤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세액공제에 대해서 이제 알아볼까요? 그리고
보고 계시죠? 펜 그냥 모형으로 들고 계신 거 아니에요? 체크하시면서 들으세요. 예.
네, 네.
이제 세액감면 첫 번째를 보시면은 조세특례 제한법이라고 있어요. 15세부터 34세 이제 중소기업에 다니는 청년들에 한해서 이제 소득세를 최대 5년간 90% 감면해주는 제도인데요. 상담하는 고객님들 보면은 세금을 아예 안 내시는 분들도 가끔 있으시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예.
저도 그러면 안 잡힌 건가요? 중소기업이라.
자격이요?
이거는 좀 확인을 해보셔야 되는 게 업종별로 안 되는 업종들도 있고요.
네. 네.
아,
그래서 회사 다른 직원분들 되시는지 그런 것들 먼저 확인을 해보시고 진행하시는 게 좋아요.
산출세액 180만 원 중에서 근로소득 세액공제는 자동적으로 해줘요. 연말정산 항목들이 사실 되게 많아가지고 사람들이 좀 힘들어하는데 신경을 써야 되는 부분이 있고 안 써도 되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 다음에 직장인들이 또 많이 준비하는 게 연금 계좌 쪽인데,
400만 원 한도까지 세액공제를 받으실 수 있고, 근데 일단 이게 아셔야 될 부분은 소득에 따라 구간에 따라 달라요. 그러니까 내 소득이 근로소득 기준으로 5,500만 원 넘는다 라고 하시면 넣은 금액에 대해서 12% 공제가 되고요. 5,500 이하다 라고 하면 15% 공제가 돼요.
드디어 필기하시네요.
그건 좀 필요하신가 봐요.
네.
네.
그래서 지금 여기 들어가신 금액이 200만 원이기 때문에 15% 해서 30만 원 공제 대상이 되는 부분이에요.
그리고 의료비. 의료비 같은 경우에는 보통 젊은 사람들은 많이 안 잡히는데 이게 또 그냥 쓴다고 잡히지는 않는 거예요. 본인 급여 이제 3% 초과분부터 잡혀요. 본인 총 급여 얼마였죠?
3,800.
3,600이요. 네, 마음대로 늘리시지 말고.
이거 희망 연봉 얘기하시는
3,600만 원에 3% 그러면 한 108만 원 정도 되실 거예요. 108만 원까지는 뭐 어떻게 썼던지 여기 안 잡히세요. 108만 원 이상이 되게 되면은 그 쓴 이상 금액에 대해서 15%가 잡히게 되세요.
이게 실손의료비로 청구한 금액은 의료비 공제를 받으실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내가 쓴 돈이 아니라 보험을 청구해서 이미 받은 돈이기 때문에 그 부분은 공제 대상이 되지 않고요.
어, 왜?
교육비는 이제 본인 관련된 교육비는 전액이 다 되고요. 그리고 내가 자녀가 있다면은 유치학 아동, 초중, 고등학교는 연간 300만 원까지, 그리고 대학생 자녀가 있다는 분은 이제 연간 900만 원까지 공제 대상 금액에 포함이 되고요. 세액공제액은 15%가 돼요. 네, 그래서 이제 일 시작하시고 나 학자금 대출 있는 거 전액 다 갚아야 되겠다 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그런데 내가 사회 초년생이면 내야 할 세금도 적어지거든요. 급여가 낮기 때문에. 그러면 굳이 내가 가지고 있는 학자금 대출을 전액 상환할 필요가 없어요. 오히려 나눠서 하는 게 내 세금을 덜 내는 데 도움이 돼요.
아,
월세도 세액공제 받을 수 있거든요. 내가 월세로 사는 경우에 내가 월세 내는 금액에 대해서도 세액공제를 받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쭉 공제를 하고 나면은 이제 실제로 보현 씨가 내셔야 되는 세금이 이제 72만 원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72만 원만 내면 되는데 회사에서 100만 원을 떼갔기 때문에 이제 한 30몇만 원을 돌려받게 되는 거고요. 네, 그래서 연말정산 사람들이 얘기하는 게 이 결정세액을 계속 줄여가는 과정이에요. 기납부세액은 우리가 줄일 수 없어요. 회사에서 일괄적으로 차감을 하기 때문에 줄일 수 없고, 우리가 소득공제랑 세액공제를 우리 조건에 맞춰서 준비를 해서 이 결정세액을 계속해서 줄여가는 과정이 우리가 한 해 동안 연말정산을 하는 과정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2020년에는 더 열심히 살겠습니다.
네. 열심히.
네.
예, 남의 얘기를 하니까.
화이팅!
뽑아주십시오.
전 브라켓 드리겠습니다.
네.
<laughs> 저 나가면 되나요, 이제?
네네네.
네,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합격 통보는 빠른 시일 내에 알려드리겠습니다.
아, 네. 뒤통수에서 하시는 거 아니시죠?
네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떠셨어요?
내년엔 좀 나아지지 않을까요?
아, 우리 약간
어머니가 그래도 많이 나름대로 세팅을 잘 해주신 것 같아요, 보면.
어, 맞아.
어머니께 감사하다고 얘기해야죠.
네.
뭐.